난 이곳이 무척 마음에 들어. 도움이 된다면 무엇이든지 할게.
안녕. 난 카이. 너 잘해야 돼.
인사하지. 난 하루라고 한다. 그래, 그거야.
안녕. 난 러피야. 어이, 힘을 내.
안녕.
<laughs> 네가 알던 베라는 잊어. 다시는 볼 수 없을 테니까 말이야. 웃음? 베라에겐 그딴 게 어울리지 않았어.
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 너에게만 특별히 힘을 줄게. 안녕. 야호! 정말 반가워. 난 쿠로라고 해. 좋아! 잘하고 있어.
니하오! 우리 편 파이팅! 우리 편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유키라고 합니다. 힘내세요.